오늘 이것 찍으러 나왔는데 비가 왕창 쏟아지고 있습니다. 여기만 지금 비가 안 오는 거예요. 위에가 가렸거든요. 신기하게 여기만 딱 가려졌네. 와, 내가 찍고 싶어 하는 것 중에 하나죠. 근데 이렇게 예쁘게 안 나오는데 여기만 거의 미쳤어요. 다른 데서는 이거 구경할 수가 없죠. 이쪽으로 오니까 비가 많이 많이 맞네. 이게 약간 그늘진 데라 이렇게 예쁘게 피나? 햇볕 쬐는 데는 거의 예쁘게 안 피거든요. 그늘이라 이렇게 예쁘게 필 수도 있고요.